첫째 항이 2고 공차가 3인 176번 문제 풀어볼게요. 첫째 항이 2고 공차가 3인 등차 수열이다. 자, 일반항 a 플러스 n-1d도 좋지만 어쨌든 공차가 3이니까 3n의 규칙일 것이고 첫째 항이 2니까 1 넣으면 3 빼기 1 하면 1 넣으면 성립하죠. 첫 단추가 맞춰지면 등차 수열은 다 맞게 되죠. 자, 그래서 이 3n-1 식이 나왔어. 자, 그러면 우리가 이제 구하고자 하는 것이 얘 식에 대해서 an이 k보다 작거나 같게 만족시키는 요 k 자연수 들어가서 만족시키는 이 an이 원소가 나올 거 아니야. 그거의 개수를 bk라고 하지. b1, b2, b3 뭐 이렇게. 그럼 a3n-1은 우리가 일반항이 이게 나왔기 때문에 이 부분은 정말 쉽게 나오는 거 아시죠? 그냥 뭐 3n-1에다가 이 n자리에다 뭐 넣으시면 돼요?
3n-1.
일단 그쵸? 너무 멀리 갔나? 여기 보이니? 이렇게 해도?
네.
잘 보이네 엄청. A의 3n-1은 요 자리에 뭐가 들어가요? 요 자리에 3n-1이 들어가죠. n자리에 3n-1 마이너스 1 이렇게 되죠. n자리만 바뀌죠. 그래서 9n 마3 마1이니까 9n 마4 이해 가십니까?
네.
자, 여기까지 됐어요. 자, 그럼 bn이 문제야. bn이 나와야 bn, 뭐 b의 3n-1을 구할 수 있다라는 거겠지. 자, bn을 가보자. 그럼 k 값에 따라서 틀려지니까 한번 조건을 만들어 보도록 하자. 여기서 좀 선을 여러 개를 그어서 규칙을 찾아야 하니까 우리가 이런 표를 만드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. 규칙적으로 막 아무데나 막 쓰는 게 아니라 천천히 규칙적으로 쓰는 게 좋겠지. K가 자연수니까 뭐부터 들어가겠어? 1부터 들어가겠죠. 그럼 AN이 K보다 작거나 같다며. K보다. 맞죠? K 작거나 같은 걸 만족시키는 AN이라며. 이거를 만족시키는 AN 이렇게 되는 거잖아. 그렇게 하라며. 그게 이제 BN 만족시키는 AN의 BN의 개수는 이 안에 들어가는 원소의 개수들인 거잖아. 자, 그럼 이거 한번 생각해 보면은 1이면은 1보다 작거나 같은 거 있어? 여기다 1 넣으면 A1이잖아. 여기가 K가 1 들어갔다? K가 1 들어갔다? 그러면 이제 AN이 3n-1이 1보다 작거나 같은 게 있을 수 있니? 첫째 항인데?
그죠? 그런 놈이 없어요. 없어요. 그래가지고 얘는 없어. 그러니까 얼마야? 하나도 없는 거잖아. 그럼 두 번째는 K가 2 들어가면 2보다 작거나 같은 거 있죠? 원소. 이거 좀 써볼까? AN에 AN을 갖다 써볼게. 첫째 항 2, 5, 8, 그 다음 얼마? 11, 13 이렇게 가는 거 아니야? 맞죠? 13, 15, 아니 16, 19 <laughs> 이렇게 가는 거 아니야? 그죠? 30 늘어나니까 2부터. 자, 그러하니 얘가 지금 이제 K가 2다. 2보다 작거나 있다 여기, 그치? 2 하나 있네, 2.
쌤 11 다음에 13이에요.
아, 잘못했어요. <laughs> 미안해. 의심이 가면 빨리 얘기를 해야지. 14네. 그렇게. 아우, 아무 생각 없이. 17, 20 이렇게 가네요. 맞게 더했지 나 지금? 됐어요. 자, 이렇게 가는 수열이에요. 그러면 일반항 이 원소 중에서 요 수열의 이 값 중에서 2보다 작거나 같은 거 하나 있네요. 2. 그럼 한 개. 이렇게 이런 느낌인 거야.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? 이 말을 해석할 수 있겠어? 3 넣으니까 3보다 작은 거 2 있네요. 한 개. 맞죠? 4는요?
한 개,
한 개. 2, 2예요. 한 개. 5는요?
두 개,
2하고 2개. 이런 느낌. 맞죠? 6도 2하고 2개. 맞지? 7도 2하고 2개. 8도 2하고 5하고 8하고 3개.
세 개,
야, 느낌이 지금 몇의 배수야 이거?
3,
3의 배수니까 몇 개씩 나와 딱딱.
1,
느낌상 3개씩이잖아. 그럴 수밖에 없잖아. 늘어나는 게 자연수가 3개씩 늘어날 때마다 얘가 3칸씩 가니까 동일하겠죠? 그래서 규칙을 뭔지 알겠지? 그러면은 얘 일반항을 찾아야 되는데 3n-1번째가 이제 b의 3n-1번째가 뭐야? 3n-1번째가 얘가 지금 B1이고 원소의 개수라며 K 값에 이건 B1의 값이고 얘는 B2의 값이고 얘는 B3의 값이고 B4의 값이 이렇게 가잖아 지금. 그러면 3n-1이라는 건 몇 번째야? 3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2인 거거든? 이게 빼기 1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이게 1로 봐봐 얼마야?
2,
두 번째죠? B2. 그 다음에 2 넣어봐봐. B5 아니에요? B5 맞나요? 그 다음에 그러니까 1, 2, 그 다음에 뭐예요?
2,
B 맞죠?
3.
요렇게 이거죠. B, 아이고 요게 B 6, 7, 8 이거죠. 그 3 이렇게 증가하네요. 1, 2, 3 이렇게 B 하나씩. 그럼 일반항이 뭔가요? 이거는 N.
N, N,
그죠? 찾았다. 찾았다. 그래서 결론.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얘가 n분의 뭐라고요? 9n-4라고요? 맞죠?
네.
답이 얼마일까요? 9.
9, 24.
이해 가십니까? 자, 뭔 문제가 있어요? 해석적인 문제를 못하면, 요 내용이 뭔지 해석이 안 되면 실시를 할 수가 없고 규칙을 당연히 찾을 수도 없고 B3n-1이라는 의미가 뭔지를 이해하셔야 돼요.
네.
그 수열만 뽑아서 새롭게 수열을 만들었다 그런 거야. 그러니까 1, 2, 3, 4 가니까 일반항이 n이겠지.
네.
그치? 자, 그렇게 생각하시면 좀 펼쳐놓고 보시면 수열은 좀 쉽습니다. 전개를 해보고 펼쳐보고. 이해 가셨죠?